자, 그림과 같이 강 위의 B지점에서 배가 출발하여 B에서 배가 출발하여 D를 향해서 가고 있어. B지점과 백 미터 떨어진 A지점에서 C지점에 바라, B를 바라다 봤어. 그랬더니 육십 도였고 십 분 후에, 어, 십 분 후에 D지점에 있는 배를 바라다 봤더니 다시 삼십 도가 되었습니다. 라고 돼 있어. 그럴 때 이 배의 속력을 계산해 보세요. 라고 얘기해 준 거야. 속력을 계산해 보세요. 속력은 뭘로 구하는 거지? 거리를 뭘로 나눈다? 시간으로 나눈다. 이게 속력 얘기잖아요. 이게 속력 얘기래. 그러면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이제 이런 걸 따져보는데 여기 특징적으로 줬어. 삼십 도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내려보고 여기다가 선을 내려보겠습니다. 여기는 백, 백 똑같았어. 이게 백이래요. 백이래요. 여기도 백이랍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뭐의 길이를 알고 싶어? 여기 씨디의 길이를 알아야, 씨디의 길이를 알아야 전체를 알잖아. 그러면 여기를 요만큼을 y라고 하고 요만큼을 x라고 하고 요만큼을 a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 a는 y에서 x를 빼면 되잖아. 됐습니까? 그럼 여기가 백이었잖아. 이 대 일 대 루트 삼 하니까 해보네. y는 몇이야? 백 루트 삼이면 되나요?
네.
맞나요?
네.
그 다음 x는 몇이야 그럼? 이 대 일 대 루트 삼, 거기서는 루트 삼 자리에 백이 온 거니까 요거는 나누어져서 루트 삼분의 백이면 된가요? 이해 됐나요? 그럼 삼분의 백 루트 삼입니다. 됐어?
네.
그래서 A를 구하고 싶어. A는 백 루트 삼에서 삼분의 백 루트 삼을 빼지. 그랬더니 삼분의 이백 루트 삼입니다. 라고 나왔겠네. 이해 갔어요?
네.
근데 얘가 몇 분 지났어? 십 분 지났어. 얘가 거리야. 이 거리를 뭘로 나눈다고? 시간 십 분으로 나눠주자고. 십 분으로. 그랬더니 백, 백 떨어졌고 삼분의 뭐? 이십 루트 삼이 됐네. 이게 뭐야? 분속이 되겠지. 분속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잖아. 그래서 분속 삼분의 이십 루트 삼이에요. 라고 해서 삼 번 골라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.
네.
알겠어요?
네.
복잡해?
네.
할 수 있겠? 아이 뭐 복잡해. 저 정도는 저기 빨간 선 하나 그려놓고 삼각형이, 응, 삼각형이 이렇게 초록 삼각형 하나 나오고 삼각형이 핑크 삼각형 하나 이렇게 나와요 라고 따지면 되지 뭐.
네.
알겠어요?
네.
좋습니다.